모두를 위한 음성·수어해설. 갓. 조선시대에는 다양한 재료와 형태의 모자들이 나타났다. 특히 갓은 실같이 가는 말의 꼬리털, 갈기나 대나무를 엮어 만든다. 섬세한 올 사이로 은은하게 들어오는 빛과 색이 어울려 조선 선비들의 용모를 보여준다. 갓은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모자로 흑립으로도 부른다. 조선시대 양반들이 외출할 때 쓰던 것이었으나 조선 말기에는 모든 계층에서 착용하는 일상적인 모자가 되었다. 흑립의 높이와 크기는 시대에 따라 달라졌다. 17에서 18세기에는 갓의 크기가 넓어서 문을 드나들 때 방해가 될 정도로 큰 갓이 유행했다. 이후 20세기 초에 정부의 사람들이 입는 옷의 제도를 변경한 이후 작은 갓으로 정해졌다.